자, 그러면은 저희가 이론 시간에 배웠던 이 F 검정의 부분 F 검정에 대한 실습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이제 advertising이라는 자료를 업로드를 했죠. 그거를 먼저 우리가 불러드려야 됩니다. 다음과 같이 불러드려야 되는데, 이 불러드리기 전에 우리가 여기에 이 자료가 있는 그 경로를 다음과 같이 이런 set wd라는 이 함수를 통해 가지고 지정을 해줘야 돼요. 즉 R이라는 프로그램한테 이 advertising 데이터가 여기에 있다라고 그 경로를 입력을 해줘야 됩니다. 자, 먼저 요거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데이터가 이 바탕화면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버튼 누르면은 여기 맨 아래 속성이 있을 거예요. 자, 이걸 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 데이터에 대한 파일 형식은 다음과 같이 .csv 파일로 되어 있고요. 그거에 대해 위치는 다음과 같이 C 드라이브에 유저에 그 다음 KAPZ, 원드라이브에 이 바탕화면에 있다. 그래서 이 위치가 이렇게 경로가 나와 있습니다. 자, 요거를 드래그 합니다. 그래서 컨트롤 C를 해서 혹은 오른쪽에 복사를 해가지고 복사를 한번 해 놓으신 다음에 이 R코드에서 요 setwd 있죠? Setwd 여기다가 입력을 하는데, 자, 쌍따옴표 혹은 그냥 따옴표 아무거나 다 괜찮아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경로가 지정이 됐죠. 근데 여기서 R에서는 이 구분자 있잖아요. 이 구분자가 이 역슬래시가 아니고 그냥 슬래시로 바꿔줘야 됩니다. 자, 요런 작업을 좀 해줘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까지 지정을 해주신 다음에 이제 이걸 실행을 합니다. 컨트롤 엔터 실행을 하면 아래처럼 다음과 이렇게 실행이 됐죠. 이제 아래다가 이 advertising 데이터는 C 드라이브에 유저에 자, 요렇게 이 경로에 있다라는 것을 이제 지정을 해줬습니다. 그런 다음에 read.csv 요 함수를 통해서 csv를 불러올 거예요. 그래서 그 데이터명을 입력을 해주시고 header, 즉 첫 줄은 우리가 변수명이다, 이건 true다 라고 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를 한번 열어보면은 <clears throat> 자료 자체가 이 첫 번째 행과 같은 경우 이게 변수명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지정하는 옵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다음과 같이 이렇게 header true까지 하신 다음에 실행을 하게 되면은 오른쪽에 다음과 같이 advertise underbar that이라는 데이터가 이렇게 불러들여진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시 한번 강의 안으로 가보게 되면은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데이터를 이렇게 불러옵니다. 불러온 다음에 저는 adv_data라고 해놓고 이제 첫 번째에서 여섯 번째 정도 자료를 한번 살펴볼게요. 그래서 head라는 함수를 통해서 살펴보게 되면은 이 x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 행의 넘버가 되겠고, 그 다음에 TV, 라디오, 신문, 그리고 판매까지 이렇게 자료가 잘 불러들인 걸 볼 수가 있어요. tail은 마지막 그 데이터의 마지막 부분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195번부터 200번까지 자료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총 200개의 자료가 이제 불러들여진 거죠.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첫 번째, 이걸 번호를 매겨볼까요? 지금 본 자료는 행은 200개가 있고요. 열은 몇 개가 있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변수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랬을 때 요 adv_data에서 다섯 번째 열의 값, 이건 뭐예요? 요거죠, 세일. 요거의 값을 저는 이제 y라고 놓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값, 두 번째 값은 요거죠, TV. 요 자료 값을 이제 x1에 넣을 거고요. 세 번째 값은 라디오에 대한 이제 투자의 값이죠. 이거를 제가 이제 x2로 놓을 거고요. 네 번째는 신문이 되겠죠. 네 번째는 신문에서 각각을 좀 분석하기 쉽게 각각 변수에다가 집어 넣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런 다음에 우선 먼저 저희가 full model과 reduced model을 비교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먼저 full model에 대한, 즉 모든 변수가 다 들어가 있는 모델에 대한 ANOVA 테이블부터 한번 구성해 보도록 할게요. 자, full model을 다음과 같이 이렇게 lm이라는 함수를 써야겠죠. 회귀 분석을 할 거니까 y 넣고요. underbar 변수명들을 이렇게 넣습니다. 더하기를 이용해서. 그런 다음에 데이터는 요거를 써서 이렇게 구축을 해도 되고요. 아니면은 아까 저희가 y, x1, x2, x3 따로따로 집어넣었죠. 그래서 이렇게 구성을 해도 됩니다. 여기에는 요게 들어가 있지 않네요. 그렇죠? 왜냐면 이거 값 자체들이 이제 자료값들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저 위에 있는 거는 이 변수는 여기 데이터 안에 있는 변수명이기 때문에 요거를 기입을 해야 되고, 두 번째 요 모형은 따로따로 변수값들이 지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데이터명을 기입할 필요가 없겠죠. 첫 번째로 하나, 두 번째로 하나 값은 결과는 똑같아요. 그런 다음에 summary를 통해서 결과를 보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이런 결과가 나오죠. 베타들이 각각 추정이 되었고요. 그에 대한 개별 T 검정도 알 수가 있죠. 이때 보면은 신문 신문에 대한 p-value가 굉장히 높음으로써 유의하지 않다는 결과가 나왔죠. 그래서 요거에 대한 부분 검정을 진행을 하고자 합니다. 뭐 추가로 F 검정 결과도 볼까요? 봤더니 p-value는 귀무가설 기각을 하네요. 왜 그렇죠? 나머지 x1, x2 값이 0이 아닌 어떤 그 유의한 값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overall test 같은 경우는 이제 귀무가설 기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우선 우리가 SSE, SSR, 혹은 SST 요거를 구하기 위해서 우선 prediction 값을 구해야겠죠. 그래서 full model에 대한 prediction 값을 구할 겁니다. 그래서 predict라는 함수를 이용할 거고요. 다음 같은 요런 함수를 통해서 우리가 예측 값들을 이렇게 그래서 총 이제 200개까지 값이 나오겠죠. 어떤 값이 나올 거예요. 구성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SST 그리고 SS full model에 대한 SSR, full model에 대한 SSE, 그리고 각각에 대한 MS 값도 이제 산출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F 값도 이렇게 산출하게 되면은 다음 같은 요런 ANOVA 테이블을 저희가 쉽게 구성을 할 수 있어요. 자, 요 계산은 여러분들이 뭐 워낙 많이 해봤기 때문에 좀 익숙하겠죠. 자, 그 다음 이제 reduce model도 마찬가지예요. 이 reduce model은 우리가 가설 자체가 베타2가 뭐예요? 즉 우리가 베타3가 0이다. 요거잖아요. 요거를 만족하는 모형이 바로 이 축소된 모형, 즉 reduce model이 되기 때문에 지금 여기 뉴스가 빠졌습니다. 그래서 TV하고 라디오로만 구성된 모형이 이제 구성을 하면 되겠고요. 이거를 이제 summary를 통해서 살펴보게 되면은 이때는 모두 다 이제 유의하게 나오네요. 그쵸? 그리고 그거에 대한 reduce model에 대한 축소된 모형에 대한 y hat 값도 이렇게 구하고요. 그거에 대한 SSR, SSE, MS 값들도 구해서 다음 같은 축소 모형의 ANOVA 테이블도 이렇게 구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구해내는 거 어렵지 않죠? 그래서 다음과 같이 full model과 reduce model을 이렇게 ANOVA 테이블을 구하고요. 이제 그 다음 이제 뭘 구해야 되죠? 바로 우리가 강의 안에서 배웠던 베타 1이죠. 요게 있던 모형 안에서 이제 베타 3가 되는 거죠. 자, 요거는 두 가지 방법, 두 가지를 이용할 수가 있죠. 바로 SSE를 이용해 가지고 reduce model에서 full model 이렇게 빼도 되고요. 혹은 SSR의 full model에서 SSR의 reduce model 이렇게 빼도 됩니다. 두 개 다 동일한 값이에요. 이걸 계산한 값이 이제 요게 되는 거죠. 저 이제 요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 지금 SSE를 이용한 거죠. 뺀 거고 이제 F0 값도 각각을 이제 자유도로 나눈 값을 이용합니다. 그래서 p-value를 구해보게 되면은 여기서 결과가 산출이 안 됐네요. 0.8599 값이 나옵니다. 이거를 실행해 보시면 이것은 우리가 이제 바로 함수를 통해서 구현할 수 있는데요. 바로 ANOVA 테이블을 이용하면 돼요. ANOVA 테이블 한 다음에 reduce model을 여기다가 구성한 거 여기다 넣고요. full model을 넣어요. 컴마로 구분하고요. 이렇게 넣게 되면은 이런 결과들이 나와요. 이때 이제 이 값이 뭐가 되냐면 바로 이거 full model에 대한 값이 RSS, SSE가 나오는 거고, 이거 이제 제가 잘못 말했죠. 반대로 요게 이제 reduce model, 그러니까 SSE에 <clears throat> 요게 되는 거고요. 요 값은 이제 SSE의 full model이 되는 거죠. 두 개 자유도의 차이는 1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그때에 대한 이제 차이값, 요게 이제 요 값이죠. 요 값이 요게 되는 겁니다. 요 값이 나오겠고요. 그 다음 F 값도 이 F 값은 요거죠. 요거, 아이고, 요 값, F0 값 되겠고요. 근데 p-value는 요 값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한 번에 쭉 이렇게 결과 값들이 나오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p-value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AC0를 기약하지 못하게 되는 거죠. 즉 우리가 요거를 즉 신문이 이 매출액에 그렇게 큰 영향을 주지 못한다. 영향이 관계가 없다. 즉 그 신문에 대한 변수를 빼도 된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주장을 우리가 받아들일 수가 있는 거죠. 이제 유의 수준 5% 하에서. 자, 이렇게 해서 R로 한번 구현해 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저희가 축차 제곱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저희가 앞서 살펴봤던 광고 자료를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광고 자료에서 이 다중회귀 모형을 세우죠. 이때 우리가 이 full model에 대한 SSR은 다음과 같이 이렇게 쪼갤 수가 있는데, 베타 0가 있는 모형에서 베타 1이 추가됐을 때 이 제곱합에 대한 차이 플러스 베타 0하고 베타 1이 구성된 모형에서 베타 2가 추가됐을 때 그 제곱합의 차이 플러스 이번엔 베타 0, 베타 1, 베타 2가 들어가 있고 마지막으로 베타 3가 추가됐을 때 차이 제곱합, 이렇게 세 가지로 쪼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정보는 우리가 앞서서 설정된 이 full model 있죠. 여기다 ANOVA를 실행하게 되면 다음과 같이 이런 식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요 값이 바로 요게 되는 거고요. 요 값은 요게 되겠죠. 그래서 요 값은 이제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이거에 대한 만약에 첫 번째에 대한 이제 요 p-value 그리고 요 f 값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바로 가설이 베타 1이 0이냐에 대한 가설 검정 결과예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full model이 뭐가 되는 거냐면 바로 요게 되는 거고요. 요게 되는 거고 이때 얘가 0이냐 아니냐에 대한 이제 그 결과가 되는 거예요. 요 두 번째는 베타 0가 바로 베타 2가 0이냐 아니냐를 살펴보는 겁니다. 이때 full model은 뭐냐면 y가 베타 0 플러스 베타 1 x1 플러스 베타 2 x2 이렇게 되는 거고 얘가 0이냐 아니냐를 살펴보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마지막 요거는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h0는 베타 3가 0이냐 살펴보는 거고 이때 full model은 바로 y는 베타 1의 x1, 베타 2는 x2, 베타 3는 x3. 그래서 얘가 0이냐 아니냐 이걸 이제 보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요 값들을 다 더하면 뭐가 돼요? 이 값이 바로 이 SSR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번엔 편회귀 그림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이거 플러스죠. 먼저 이제 각각에 대한 단순 선형 회귀 분석에서의 scatter plot을 그려봤죠. 요거는 이제 x1하고 이제 y 관계, 요거는 x2하고 이제 y 관계, 이게 아니죠. 이건 x3하고 이제 y의 관계에 대해서 scatter plot을 그려봤고, 그려본 결과 우리가 예상한 대로 이 신문과 이 매출액 관계가 거의 선형의 패턴이 보이지 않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요 그림은 우리가 이제 자주 그려봤기 때문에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plot을 이용해 가지고 다음과 같은 이런 옵션들을 통해서 그림을 그릴 수가 있겠고, AB 라인에다가 이제 회귀 직선의 모형을 넣어서 다음과 같이 빨간색 회귀 직선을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자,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편회귀 그림을 그려보면요. 만약에 지금처럼 x1에 대한 편회귀 그림을 그리려면 먼저 x2, x3 요 중선형 회귀 모형에 대한 이제 잔차가 되겠어요. 요거는 뭐냐면 우리가 가정 자체를 y는 x1, x2, x3로 설명된다고 지금 저희가 가정을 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x2하고 x3로만 구성된 모형에서 이제 그에 대한 잔차를 구하는 거죠. 그러면 순수한 x1이 y에게 주는 영향, 그에 대한 어떤 그 값들로 이루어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게 이제 다음과 같이 이렇게 구성이 될 수가 있겠고요. 요것은 x1이 x2하고 x3에 대한 어떤 영향력도 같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엔 x1을 반응 변수, x2, x3를 설명 변수로 한 이 그 회귀 분석의 잔차로 이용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하고 요거를 각각, 그러니까 요거는 x축, 요거는 y축으로 놓고 이제 그림을 그린 게 바로 편회귀 그림이 되는 겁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요거는 먼저 풀 모델인 거고요. 얘는 풀 모델인 거고, 요것은 뭐냐면 이제 x2하고 x3로 구성된 모형이 되겠죠. 요것은 이번에 x1을 반응 변수, x2, x3를 설명 변수로 한 이제 모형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각각에 대한 잔차들을 다음과 같이 이렇게 구해요. 그런 다음에 요것은 이제 y축에, 요것은 x축에 놓고 plot을 그리면 돼요. 이 plot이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거에 대한 이제 회귀식, 이걸 이렇게, 요거를 이제 y 값이죠. 요걸 x 놓고 회귀식을 구하는 거죠. 즉 x1에 대한 partial, 일단 이제 모델이 되는 거죠. 구하면 다음과 같이 이렇게 회귀 기울기도 나타내고요. 이거를 이제 AB 라인에다 하게 되면 이제 다음과 같이 이렇게 회귀식이 쭉 그려지게 되는 거죠. 그에 대한 저희가 표본 상관계수도 아래처럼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좀 잘렸네요. 자, 여기서 이제 주는 메시지는 요 값, 즉 편회귀 그림에서의 회귀식의 요 기울기는 뭐랑 똑같다고 했죠? 바로 이 풀 모형에서 이제 보정된 요 회귀값이랑 동일하다 라고 하는 게 핵심 포인트인 거고, 그거를 즉 보정된 회귀계수를 이제 그림화시킨 게 바로 이 편회귀 그림이 되겠습니다. 이때 요 절편은 또 0이다 라고 하는 것까지 여러분들이 잡아가시면 되겠어요. 자, 이번에는 저희가 이 적합 결여 검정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우리가 가설은 뭘 정했었냐면은 요 TB라는 변수만 들어있는 모형이 true다. 이게 참 모형이다 라고 하는 거죠. 이게 귀무가설이었고 대립가설은 그렇지 않다 라고 하는 거였죠. 요거를 구하려면 우리가 뭘 계산해야 되냐면은 SS2를 다음과 같이 SSPE랑 SSLOF랑 이렇게 쪼갤 수 있다고 했죠. 그때 자유도도 저희가 계산을 했었습니다. 자, 요것은 우리가 다음과 같이 어떻게 구현할 수 있냐면 먼저 그 이 참 모델, 우리가 귀무가설을 세웠던 모형을 이렇게 세웁니다. 세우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뭘 이용하죠? 바로 반복 측정된 값들을 이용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요 x1의 값이 지금은 숫자형 변수란 말이에요. 숫자형 변수를 어떻게 만들 거냐면 다음과 같이 요 팩터라는 걸 이용해 가지고 분리를 시킵니다. 같은 것끼리는 이렇게 묶는 거죠. 같은 팩터로서. 그래서 factor x1을 넣은 그걸 이용한 이제 회귀 분석을 만들어요. 그래서 두 개에 대한 ANOVA를 실시를 합니다. 그렇게 되면 다음과 같은 이런 결과들이 나와요. 자, 첫 번째 것은 바로 이게 SSE의 값과 그에 대한 자유도가 되는 거고요. 이게 자유도죠. 이게 SSE 값이고 이것이 두 개로 쪼개진다고 그랬죠. 이게 SSLOF, 이게 S, 아, 반대네요. 이게 SSPE, 그러니까 지금 순수 오차 제곱합, 이건 SSLOF, 적합 결여값, 이렇게 해서 쪼개게 되고 그에 대한 각각에 대한 자유도를 계산할 수가 있죠. 그에 대한 이제 F 검정값도 우리가 구할 수 있어요. F 검정값은 어떻게 구했어요? 얘는 SSPE를 그에 대한 자유도 나눠줬죠. 그리고 얘는 SSLOF 그에 대한 자유도로 나눠준 값이 되는 거였죠. 그쵸? 이걸 계산하게 되면은 얘는 77.14를 10으로 나눈 거. 자, 그리고 분자는 2025.4를 188로 나눈 거죠. 얘는 1.3966이 나오고요. 그거에 대한 p-value는 다음과 같이 0.2912가 나와요. 즉 얘는 귀무가설 하에서 다음과 같은 자유도가 188, 10인 F분포를 따르게 되겠고, 그때 검정 통계량 값은 1.3966, p-value는 이 p-value가 바로 0.2912가 나오는 겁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가설은 이제 모든 모형이 다 들어간 거랑 그렇지 않은 모형이었죠. 자, 얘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우선은 그냥 는 모형하고 그 다음 각각을 팩터로 구분한 모형을 해서 ANOVA를 하면 되는데, 여기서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값이 산출이 되지 않아요. 그 이유는 모두 다 팩터로 고형을 했고 이게 세 개가 모두 다 동시에 동일하게 반복 측정됐던 그 지점 수준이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결과값이 산출되지 않는다. 만약 이거 산출하게 된다면 이 단위를 조금 더 소수점 자리가 아닌 어떤 자연수 값으로 바꾸던가 이렇게 해서 좀 동일하게 측정될 수 있게끔 만들 필요가 있다라고 이제 말씀드렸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R 수업을 진행을 했고요. 여러분들 잘 복습을 해주시고 또 궁금한 거 있거나 모르는 게 있으면은 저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번 주 강의 고생 많으셨습니다.